영양가 있는 아침 식사를 위한 빠르고 건강한 스무디 볼 레시피. 아침에 건강하고 영양가 있는 식사를 챙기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하지만 아침 시간이 부족하거나 요리에 시간을 들이기 어려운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걱정하지 마세요. 빠르고 건강한 스무디 볼 레시피를 소개합니다. 이 스무디 볼 레시피는 준비가 간단하고 재료도 적게 필요합니다. 먼저 필요한 재료는 아이스크림용 양송이 버섯, 양파, 대파, 쪽파, 사워크림, 소금, 후추, 올리브유, 토마토 페이스트, 물, 계란입니다. 먼저 양송이 버섯을 세척하고 껍질을 벗겨주고 잘게 다진 양파와 대파, 쪽파를 함께 볼에 넣습니다. 다음으로 사워크림, 소금, 후추, 올리브유, 토마토 페이스트를 넣고 잘 섞어줍니다. 이후에 볼을 냉장고에 삼십 분 정도 넣어서 재료들이 잘 어우러져 맛이 더욱 좋아지도록 합니다. 이제 시간이 걸리므로 냉장고에서 볼을 꺼내어 천오백이십 분 동안 보온합니다. 볼로 약간의 계란을 부어서 볼이 굳어지도록 합니다. 마지막으로 냉장고에서 꺼낸 스무디 볼을 그릇에 담아 아침 식사로 즐기면 됩니다. 이 스무디 볼은 건강한 재료로 가득 차 있어 영양가 있는 아침 식사로 딱입니다.